안녕하세요. 인하 크리에이터 서연입니다. 오늘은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사업단 소프트웨어 이노베이션 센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사업단 소프트웨어 이노베이션 센터는 60주년 기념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1층에는 인하 크리에이티브 스페이스, 14층에는 인하 크리에이티브 스카이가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뉴노멀 시대를 선도하는 온 오프라인 하이브리드 교육에 최적화된 학습 환경 조성을 목표로 구축되었다고 합니다. 먼저 14층에 있는 인하 크리에이티브 스카이로 가볼까요? 인하 크리에이티브 스카이는 PBL을 위한 창의 공간으로 구축되었으며 참여 학과의 capstone 디자인, 실습 등 복합적인 교육 공간으로 공동 활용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1층에 있는 인하 크리에이티브 스페이스로 가볼까요? 이곳은 학습자 능동형 학습 강의실인 ALC를 도입하여 기존 교수자 중심의 강의식 수업에서 벗어나 학생 중심의 적극적인 수업 참여를 지원하기 위해 구축되었습니다. 이곳에 들어오자마자 제 눈을 사로잡았던 건 바로 이 대형 LED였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FHD curved LED로서 폭은 9.6m, 높이는 2.9m의 아주 큰 대형 LED라고 합니다. 교내 최초로 대형 LED를 도입해 수업, 국제 컨퍼런스 및 다양한 교내 행사를 수용할 수 있는 다목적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특히 비대면 강의 시 강의 추적 카메라를 통해 교수자의 동선을 추적하여 화면으로 보여주고 천정에 설치된 무선 beamforming 마이크를 통해 강의실 참석자의 음성을 추적하여 비대면 학습자들에게 음성이 전달될 수 있는 최첨단 시스템으로 구성됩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강의 추적 카메라를 통해 강의자의 이동이 보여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스템으로 수업을 받는다면 수업 전달력과 집중력이 엄청 향상될 것 같아요. 강의 시에는 이처럼 대형 LED 화면이 두 개로 분할되어 좌측은 교수님의 강의 자료, 우측은 화상 강의 화면으로 구성됩니다. 또한 이곳에는 학생 참여형 수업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처럼 학생의 학습 결과물을 미러링 기능을 통해 전면의 대형 LED에 공유하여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하니 인하대 학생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소프트웨어 이노베이션 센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구축한 인프라 시설을 통해 인하대학교 학생들의 학습 역량이 더욱더 강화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